네, 안녕하세요. 허정 목사입니다. 여름 특강 베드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의 배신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시 소명을 주신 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 출발하십니다. 이 시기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간다는 의미를 다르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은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러 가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완전히 다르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정권을 뒤엎고 이 나라를 차지하리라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시기 유대인들은 메시아 대망 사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회복시키시고 메시아를 통해 이방인들을 몰아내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지난 삼 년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심을 믿었습니다. 어, 병이 고침받고 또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귀신이 떠나가고 오천 명의 그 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이시는 이분은 누가 봐도 메시아입니다. 그 힘과 능력이면 충분히 나라를 차지할 수 있다고 그들은 그렇게 기대감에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서로 누구의 공이 더 클지, 서로 누가 높은 자리를 차지할지를 놓고 다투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우리 아들이 예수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그렇게 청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이때 베드로의 어, 심정은 어땠을까요? 어, 베드로는 예수님의 첫 제자이고 수제자입니다. 당연히 자기 공이 이들 제자들 가운데 제일 크고, 그러니까 당연히 제일 높은 자리에 앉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죽음을 앞두시고 사랑하는 제자들과 마지막 시간을 보냈습니다. 때는 유월절 양 잡는 날이었습니다. 어, 이때는 유월절 만찬을 가지는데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이 순간까지도 제자들은 서로 누가 더 큰가를 놓고 다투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다른 복음에 있는 성만찬 장면이 없습니다. 대신 예수님께서 식사를 하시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남의 발을 씻는 일은 당시에 천한 노예들이나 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식사 중에 갑자기 왜 이런 돌발 행동을 하셨을까요? 어, 이 장면은 이 누가복음 말씀으로 한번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에 따르면 이 성만찬을 하는 그 자리에서도, 이 유월절 만찬을 하는 그 자리에서도 이 제자들이 서로 싸웠기 때문입니다. 어, 예수님은 발을 씻기시고 예수님께서 그 발을 씻겼던 것처럼 이 제자들도 서로 발을 씻어주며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식사를 다 마치신 예수님은 올리브산에 기도하러 가십니다. 어, 예수님은 가시면서 참담하신 심정으로 제자들에게 너희가 모두 나를 버리고 뿔뿔이 도망갈 것이다 그렇게 예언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린다 할지라도 자기는 절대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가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할 것이라 그렇게 예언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신 후 제자들에게 돌아와 마침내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이 보낸 무리들을 이끌고 예수님을 잡기 위해 왔습니다. 베드로가 칼을 들고 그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베어 저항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베드로를 나무라시며 말고의 귀를 고쳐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모든 제자들이 뿔뿔이 도망가게 됩니다. 어, 사람들은 예수님을 붙잡아다가 대제사장에게 끌고 갔습니다. 어, 베드로는 몰래 뒤따릅니다. 어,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에게 신문 받으시는 동안 베드로는 그 대제사장의 집들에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의 여종이 베드로를 알아보고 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이다 그렇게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자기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그렇게 부인합니다. 그런데 또 다시 다른 사람이 어, 이 사람은 베드로의 무리다 그렇게 외칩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베드로는 아니라고 부인합니다. 어, 이번에는 베드로가 귀를 자른 그 말고의 친척, 그때 현장에 있었던 말고의 친척이 어, 이 사람 그때 칼을 들고 난동을 부리던 그 사람이다 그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어, 베드로는 저주를 하면서 어, 자신은 결코 예수님을 모른다고 사람들 앞에서 저주를 걸고 맹세합니다. 그때 닭이 울게 됩니다.
어, 이 순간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어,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하는 바로 그 베드로를 보셨다고 기록합니다. 어, 예수님은 베드로를 보셨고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봤을 것입니다. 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밖으로 나가 통곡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현장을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참혹한 장면을 어, 눈에 담지 않으려고 했는지, 아니면 그냥 두려워서 숨었는지, 아니면 예수님 앞에 그 부끄러운 자기 모습을 어, 내놓기 싫었기 때문인지 어, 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어, 다만 베드로는 사흘 뒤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만납니다. 어, 그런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는 어, 다른 복음서에 없는 내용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떠나 갈릴리에 물고기를 잡으러 갑니다. 예수님 곁에 남아있지 않고 그는 떠나버린 것입니다. 베드로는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아마 어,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기 때문에 어, 그는 더 이상 어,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자격이 없어 스스로 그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베드로가 갈릴리에서 물고기를 잡는데요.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 숯불을 피워놓으시고 생선과 떡도 구워 놓으셨습니다. 어, 이곳은 예수님의 힐링 캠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아픈 기억을 이곳에서 치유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떡과 생선을 가져다 주시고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 조반을 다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는 돌려서 대답합니다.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잘 아십니다. 아, 우리는 베드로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말보다 행동이 앞선, 앞서는 그런 사람입니다. 언제나 당당하게 큰 소리를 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의 질문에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하고 아, 주님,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돌려서 두리뭉실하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어, 전에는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 그렇게 호언장담을 했는데, 그런데 지금 그의 대답은 너무나 조심스럽습니다.
어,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한 이유는 아마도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는 스스로 자신이 하는 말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지난날 예수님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그렇게 예수님 앞에서 말했으나 그는 그 말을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어, 어, 조심스럽게 예수님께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어쨌든 베드로의 이 대답에 예수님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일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질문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같은 질문을 또 하신 것입니다. 이에 베드로 역시 같은 대답을 합니다. 그는 돌려 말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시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베드로의 대답에 예수님은 내 양을 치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제자로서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지금 같은 질문을 세 번 반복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같은 질문을 세 번 하시자 베드로는 근심했다고 합니다. 이 말의 헬라어 원어를 우리말로 번역해보면 이렇습니다. 마음에 상처를 입어 슬퍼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베드로의 마음의 상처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가 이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바로 그 일입니다. 예수님의 세 번의 같은 질문은 그 장면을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베드로는 근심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예수님, 모든 것을 다 아시지요? 제가 주님을 버린 것도, 주님을 모른다고 배신한 것도 예수님 다 아시지요? 예수님, 저는 자격이 없지만 저의 마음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마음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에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다시 예수님의 제자로 맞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입술로 다시 예수님께 세 번 사랑한다고 고백하게 함으로 그의 마음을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어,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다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베드로를 처음 제자 삼으실 때 이미 하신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은 다시 이 말씀을 베드로에게 주십니다. 다시 이 베드로를 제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중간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결코 버리지 않고 다시 제자의 길로 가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결코 사랑하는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이렇게 베드로의 세 번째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초대교회에서 베드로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리고 베드로의 최후는 어떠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